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정신적 압박감으로 인한 불안의 감정, 스트레스의 정의입니다. 정신적 압박감으로 인한 불안의 감정. 우리는 흔히 받아들이기 힘든 일, 받아들일 수 없거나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심한 수준의 스트레스가 우리에게 지속되면 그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죠. 만병의 근원이라고 불리는 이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늘 함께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하나씩 말씀해 보세요 라고 하면 두 개, 세 개씩은 분명히 <laughs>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다 들어보지는 못하겠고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좀 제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아요. 경제는 좋지 않고 물가는 올랐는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돈은 늘 한정되어 있으니까 매달을 살아가는 것이 겨우 살아내거나 아니면 빚이 늘어가거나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때 경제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이 경제적인 상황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는 지경이 됐을 때 스트레스는 그게 다다르게 될 겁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어떻습니까? 지난 목요일에 나이가 지긋하게 있으신 50대가 넘으신 분이신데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착하게 살지 마세요. 너무 착하게 살면 삶이 힘들어요. 너무 착하게 다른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착하게 살면 그 사람들이 당신을 무시하고 쉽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착하게만 살려고 하지 마세요. 흔히들 그렇게 말합니다. 흔히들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착하게 살면 물로 봐요. <laughs> 네, 뭐 그렇게 말을 하죠. 제가 좀 착하게 살았던 모양이에요. <laughs> 네, 착하게 생각하고 착하게 행동하고 뭐 그랬을까요? 그런 모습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저도 언제나 착하게 말하거나 행동하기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제가 알고요. 제 아내가 알고요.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런데도 제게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바뀌었거든요. 예전에는 할 말 안 할 말 다 했습니다. 화나면 화를 냈어야만 했어요. 화를 참았을 때가 있을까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네. 화가 나면 그 자리에서 네, 바로 말로, 행동으로, 가까이 없으면 전화로 쏟아냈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런 삶이 엄청 불편하고 힘들더라고요. 내 마음에 안 들면 할 말을 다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죠. 할 말을 다 한 사람은 저녁에 발 뻗고 잠 잘 잡니다. 그런데 할 말을 하지 못하고 그렇게 있는 사람은 스트레스 받으면서 잠도 못 자는 상황이 우리 주변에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착하게만 살려고 하지 말라는 것은 어쩌면 스트레스 받지 말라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하루를 시작하면서 새벽에 이렇게 기도를 하거든요. 오늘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매일 새벽에 제가 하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착하게만 살려고 하지 말아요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저에게는 크게 와닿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부정할 수 없는 건 뭐냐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 맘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내 맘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관계 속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분명히 저에게는 있더라고요. 또 어떤 스트레스가 있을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약간의 강박이 있습니다. 적어도 내가 이 시간이 되면 좀 움직여야 돼. 어떤 상황에도 적어도 이 상황에, 이 시간에는 내가 움직여야 되는데 어떤 상황이 닥쳐서 움직이지 못할 때 저는 극도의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 예가 운전할 때죠. 운전하다 보면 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차가 왜 이렇게 안 가는지 앞에서 차가 계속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laughs> 도대체 알 수가 없는데 차가 막히는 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잖아요. 제 마음대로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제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을 때 스트레스가 크게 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질병들, 이 질병들로 인해서 우리는 힘들어하기도 해요. 제가 요즘에 아시겠지만 이충만감이 있고요. 이명이 있어요. 그래서 참 괴롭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도 먹고 약도 먹은 지 지금 3주 됐습니다. 그리고 한약도 먹고 침도 맞고 귀에 좋은 영양제가 있다고 해서 영양제도 사서 먹고 귀 찜질을 하면 좋대요. 그래서 귀를 찜질하는 걸 또 샀어요. 아, 이게 몸이 약해지면 이런 거에 혹할 수 있구나라는 걸 제가 생각을 했는데, 뭐 어쨌거나 저는 빨리 낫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 마음과는 달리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요. 우리 가정은 둘째를 너무 계획하고 있는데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경제적인 문제가 있고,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가 있고, 또 질병의 문제가 있고, 그 이외에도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요. 오늘 본문은 삶을 살면서 이렇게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상황과 그 안에서 힘듦을 겪고 있는, 스트레스를 극도로 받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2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확신하는 노래입니다. 다윗이 여호와를 신뢰하고 확신하며 하는 노래가 오늘 시편 23편입니다. 전통적으로 이 시편은 죽음이 가까워 오는 자들에게 위로로 여겨지는 시편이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하게 죽음과 가까워지는 자들에게만 이 시편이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넓은 측면에서 삶에서 어려움을 겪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가능한 시편입니다. 여기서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질병과 죽음을 포함해서 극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거나 혹은 어려운 관계 속에 있거나 아니면 어떤 것도 어떤 일도 잘 풀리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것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시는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에게 위로가 되는 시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다윗의 시는 두 개의 심상을 사용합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양을 돌보는 목자로서의 여호와의 심상이고, 5절과 6절은 자신의 손님을 보살피는 주인으로서의 여호와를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곳곳에서는 왕들이 자신의 백성들의 목자로 불렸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구약에서의 왕은 자신의 백성의 목자였습니다. 구약에서의 왕은 백성의 목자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었는데 왕으로서 백성들의 목자였던 것과 동시에 다윗은 왕이 되기 이전에 목자로서의 삶을 살았죠. 그래서 다윗은 이런 심상들이 익숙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을 이 시로 잘 표현해 내고 있습니다. 목자로서 양을 치던 다윗, 왕으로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보살피던 이 다윗은 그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백성들을 치는 여호와, 그리고 자신의 백성들을 다스리고 보살피는 여호와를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깊이 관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clears throat> 여기서 부족함이 없다 라고 말을 하죠. 부족함이 없대요. 뭐가 부족함이 없는가? 이어지는 구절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으로 그리고 물가로 인도하는 것, 이것은 생명과 연결됩니다. 푸른 풀밭에서 마음껏 먹고 물가에서 물을 먹고 마시며 안전하게 쉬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양들에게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양이 목자를 따라가지 않은 거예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양이 목자를 떠나서 갑니다. 목자를 떠난 양은 어떨까요? 그 양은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는 목자가 없고 물가로 인도하는 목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양은 위험과 직면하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생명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는 그 위협에 놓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제가 좀 전에 말했던 그 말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그 문제들과 맞닥뜨릴 때 우리는 극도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힘들어한다고 했습니다. 내 맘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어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들과 마주하고 그 문제를 내가 한번 해결해 보겠다고 내 맘대로 하는데 내 맘대로 안 돼서 힘들어하는 것, 이것이 목자를 떠난 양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고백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의 의미는 목자 되시는 여호와께 우리의 인생을 맡긴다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진정한 고백이 될 때 우리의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실 그때, 진짜 우리의 목자가 되실 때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고 우리는 어찌할 수 없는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들을 생각해 보세요. 극도의 스트레스는 여러 질병을 가져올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우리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이 고백은 내 삶과 내 생명이 주님께 달렸다는 고백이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삶의 문제보다도 더 소중한 생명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면 생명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문제들 또한 해결해 주실 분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킨다라고 3절에서 말씀합니다. 3절 말씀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소생시키다라고 번역된 의미는 본래의 존재, 기능, 위치로 다시 돌아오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을 다시 본래의 위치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힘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당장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돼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이 목자 되시기 때문에 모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대부분 그렇지 않는단 말이죠. 여호와께서 목자가 되신다는 것은 3절 말씀처럼 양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말씀인데 이어지는 4절을 볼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는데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위험이 도사리는 곳으로 내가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번역된 이것은 죽음의 그림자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그림자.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내 생명의 문제조차도 해결하신 그 여호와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셔서 그분을 내가 따르는데도 불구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그런 곳을 내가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모순 아닙니까? 너무나 모순적이잖아요. 그런데 그 모순을 뒤집어 엎는 말씀이 또 곧바로 이어서 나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도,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그곳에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도 그곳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은 그곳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할 때 해는 악한, 나쁜, 사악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악하고 나쁘고 사악한 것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같은 그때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어떠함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두렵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강해서 두렵지 않은 것이 아니고, 내가 믿음이 좋아서 두렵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정신력이 좋아서, 내가 멘탈이 더 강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괜찮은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4절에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살펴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목자가 육식 동물을 막고 옳은 방향으로 양들을 몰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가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가 다닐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 앞에 마주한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주께서 막아주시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를 가장 좋은 것으로, 즉 푸른 풀밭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음침한 골짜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것 같을지라도 오늘 이 시편 23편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그 순간 우리는 그 모든 어려움들로부터 참 자유함을 얻게 될 수 있을 것이란 말입니다. 상황이 여전히 그대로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 5절로 넘어가면서 목자와 양의 묘사에서 주인과 손님에 대한 묘사로 바뀌게 됩니다. 그 말은 목자와 양의 관계보다 더욱 발전된 관계를 의미합니다. 주변에 원수들이 많이 있고 그 원수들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 다윗에게 상을 차려주셨다 고백합니다. 여기서 상을 차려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음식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말이 되는데, 음식을 차려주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의미합니다. 음식을 함께 나눈다는 것은 깊은 교제의 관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쉽게 왕이나 선지자나 이렇게 기름을 붓는다라고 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잔치 때 주로 사용하였던 향유를 의미합니다. 잔치 때에 향유를 머리나 이렇게 수염에 이렇게 바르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건 필수품이 아니었고 귀족이나 왕실에서 주로 사용하는 귀중품이었어요. 이것을 머리나 수염에 이렇게 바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원수들 앞에서 다윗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발라주셨다. 이것은 다윗과의 깊은 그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보다 더 깊은 그 관계를 지금 의미하는 겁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초청하셔서 식탁 교제를 허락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생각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그 다윗에게 손님으로 그 식탁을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식탁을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원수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보살피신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고 이게 우리가 해야 할 고백인 겁니다. 그렇게 나의 목자이신 여호와를 우리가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비록 상황이 여전히 똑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나의 목자 되신 여호와 가운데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로 인해서 원수들 가운데 음식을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 초대하셨다라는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6절 말씀처럼 고백해야 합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여기서 선하심과 인자하심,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키는 단어죠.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에게 언제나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현재 우리의 삶이, 우리의 눈앞에 놓인 삶이, 우리가 마주한 어두운 현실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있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는 그 우리, 그리고 원수들 가운데 있는 것 같다고 하는 그 우리, 그런 상황에 있는 우리에게 선하시며 인자하신 하나님 가운데 있다고 하는 이 고백은 우리 가운데에 그 무엇보다도 감사한 고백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셨고 지금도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안으로, 우리 깊은 관계 속으로 우리와 교제하시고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가운데 우리를 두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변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한 우리 성도님들과 사람들로 인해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현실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삶이란 참 힘이 듭니다. 너무나 버겁습니다. 저는 오늘 그런 답답한 현실에서 우리의 고백이 무엇이어야 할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고, 그리고 저 스스로도 그런 한 주를 살면서 오늘 시편 23편을 계속해서 되뇌이고 묵상했습니다. 이 고백이 저의 고백이자 우리의 고백이 되면 좋겠고, 지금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고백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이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언제나 동일하시고 불변하시고 신실하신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상황이 여전히 똑같은 것 같은 그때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것 같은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두려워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인도하고 주께서 우리를 늘 보호하시고 지키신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둡고 두렵고 처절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참 소망이 무엇입니까? 참 소망은 단 하나, 나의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확신하는 이 고백이 매일의 삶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 있길 바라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들 가운데에 여호와는 우리 성도의 목자시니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있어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